혹시 사랑 노래인 줄 알았던 곡이 사실은 억울하게 죽은 사람의 이야기였다는 거 들어본 적 있으려나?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연인과의 이별 이야기처럼 받아들였어. 그런데 실제로 군대에 간 남자친구를 두 눈으로 떠나보낸 한 여성이 이 곡을 작사했다고 해. 그의 이름은 허원근, 당시 스물한 살의 일병이었고 군대 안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았지. 자살로 처리된 사건이지만 주변인 누구도 그가 그럴 리 없다고 믿었고 유가족들은 끝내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싸웠어. 작사가는 억울하게 남자친구를 잃은 가슴속 응어리를 가사로 써내려간 거야. 그리고 그 가사는 와이비의 목소리를 통해 세상에 나왔고, 윤도현은 이 곡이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라 군 의문사 피해자의 유서 같은 곡이라고 방송에서 눈시울을 붉혔지. 남자친구를 억울하게 떠나보낸 가슴속 한이 서려있는 이 노래는 바로
먼 산 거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을 그만 놓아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
너를 보내고를 좋아한다면 모두들 행복해라고 댓글에 남겨줘.